산신령과 면접 약속이 있어갖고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역시 영남알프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산키입니다.
오늘은 영남알프스 3개 산을 연계 산행하려고 왔습니다. 여기 먼저 안내부터 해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지금 현 위치가 여기고요. 첫 번째 이 능선 따라서 간월산 첫 번째로 갈 거고, 두 번째는 이 신불산, 세 번째는 이 영축산 해서 요 좌측길로 따라서 지산리 마을 쪽으로 하산 예정입니다. 대략 거리는 한 13, 14km 될 것 같고요. 예상 시간은 한 6시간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가을 날씨인데 엄청 바람이 많이 불어서 초입에 조금 열을 내서 한번 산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네, 간월산 정면 4km 있네요. 이쪽으로 진행해 볼게요. 네, 여기 초입부터 계단이 이렇게 조금 시작됩니다. 오늘 날이 그래도 선선해서 그렇게 힘들진 않네요. 호흡만 살짝 올라가는 정도? 딱 연계 산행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배내봉으로 1.4km가 저를 기다리네요. 초입에 조금 올라오다 보니까 배내봉 아람약수터라고 이렇게 있네요. 물 지참 안 하신 분들은 그래서 잠시 이용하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지참을 했습니다. 한 10분 조금 넘게 올라왔는데 아직 덜 익은 억새들이 마중 나오기 시작했어요. 좀 더 간월산 정상쯤 올라가면 그 능선 따라서 가는 길에 억새들이 좀 익었을 것 같거든요. 오늘 내심 기대가 됩니다. 오늘 안개가 좀 꼈네요. 우리의 옛길 천화비리 2022년 12월에 여기가 만들어 놓으신 거. 오늘 한 오후쯤에 일찍 비가 잠시 내릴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선선하고.
맞이하는 배내봉에 도착했네요. 하늘을 오르는 사다리 선지미 질등이라고 나와 있네요. 설명이 나와 있고 한번 이쪽으로 쭉 가서 하늘 억새길로 가면서 가볼게요. 이제 초입부터 한 대략 한 1시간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아주 바람 많이 불고 좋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몸에 열이 많은데 저한테는 이런 날씨가 반팔에 딱인 것 같아요. 여기 마지막 경사 한번 보시면 조금만 이런 업힐 조금만 올라가시면은 거의 도착할 것 같아요. 대략 한 10분? 15분? 뒤면 간월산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한번 신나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 바로 여기 드디어 도착! 인증석에는 사람이 좀 있어서 여기부터 오늘 산신령과 면접 약속이 있어갖고 안 늦게 왔네요. 저기 어딘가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저희 산신령 키우기 채널을 또 알고 오늘 이렇게 마중 나오시는 분위기예요. 저쪽 한번 보세요. 네, 간월산 정상에서 인증 막 끝냈고요. 이제 잠시 조금만 쉬었다가 바로 이제 신불산으로 이동할 겁니다. 네.
지금 저기 배내고개 지나서 배내봉 찍고 여기에서 와서 이제 간월재 0.7km 밖에 안 남았거든요. 이쪽 길 따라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곳이 간월재고요. 저기 좀 길 따라서 능선 따라서 쭉 올라가 보면은 지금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저희가 이제 신불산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신불산 정상 찍고 그 뒤쪽으로 영축산이 있거든요. 그렇게 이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기 딱 보시면은 사람들도 꽤 많이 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데도 역시 영남알프스. 저기 보이는 곳이 간월재예요. 와, 이쪽으로 갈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그래도 뿌옇게라도 경치가 보이긴 보이는데 바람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저희는 간월재 뒤에서 저기 와, 지금 제 간월산 밑에 있는 휴게소에서 잠시 라면 먹고 휴식하다 오고 있는데 오늘 약간 여기 신불산 가는 방면 쪽에 비가 좀 한 방울씩 내리고 있어요. 근데 슬슬 곰탕이 돼가고 있고요. 이제 위에 가면 그 산신령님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신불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지금 산신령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분위기가 딱 운치 있고 좋죠. 조금만 더 가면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쭉 가볼게요. 신불산 정상에 도착했는데도 어김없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 여기 저쪽에서 좀 신불산 인증하시는 분 계시니까 좀 다 가시면 그때 저는 추가적으로 인증하고요. 여기서 잠시 휴식하고 있어요. 주변 한번 보세요. 바로 옆에 이 울타리 큰 거 있었는데 여기가 좀 무너져 있어요. 이게 오늘 무너진 건지는 모르겠지만 얼마나 바람이나 뭐가 불었으면 이렇게 무너졌는지. 이번에 신불산 인증은 마무리했고요. 이제 연계 산행인 만큼 영축산으로 빠르게 가볼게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곳이 바로 여기 영남알프스입니다. 신불에서 영축산까지 주변에는 키로수가 따로 없네요. 그래도 얼마 안 가면은 금방 나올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신불에서 영축까지 대략 한 3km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이제 조금 오다 보니까 영축산 정상까지 1.4km 남아있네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거리상 한 20분? 30분 사이면 도착할 것 같아요. 오늘같이 이렇게 안개가 자욱한 날은 저는 개인적으로 선호하는 날입니다. 더운 날씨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계속 안개가 이어져 있어요. 약간 억새 사이로 들어오니까 바람을 많이 막아주는 것 같아요. 몸에서는 열이 많이 나는데 겉에서는 미스트가 뿌려주고 바람 부니까 밸런스가 나름 좋은 것 같습니다.
이 길 따라서 이제 마지막 종착지 영축산을 향해 이제 거의 다 와가는데, 바닥 보시면은 이제 너덜길이 좀 있거든요. 근데 그 용문산에 비하면 애교예요, 애교. 요 정도는 웃으면서 갈 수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저기 한번 보시면 능선이 보입니다. 네. 가실까요? 드디어 영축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빠르게 인증했고요. 이제 지산마을 쪽으로 3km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좀 빠르게 하산할게요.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해요.
비가 내려서 빠르게 내려왔는데 다람쥐를 만났어요. 저를 많이 좋아하나 봐요. 하산길에 꽁을 만난 줄 알았는데 공작새였어요. 유난히 오늘 고생했다고 마중 나와서 인사를 해주네요. 오늘 코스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배내고개를 시작으로 배내봉에 올라 간월산에 도착하였습니다. 바람도 쉬어간다는 간월재를 지나 신불산을 찍고 영축산에 도착하였습니다. 그 후 지산리 마을 쪽으로 하산하였습니다. 오늘도 산신령 키우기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에서 또 만나요.